안녕하세요, 존자입니다. 사화를 보여드리기 앞서 아크 어센디드의 서버 이동이 일월 이십사일자로 풀린다고 공지가 올라왔네요. 이동이 불가능한 PVP 공식 서버도 출시한다는 것 같고 다들 대규모 전쟁에 대비해서 준비를 좀 해야겠네요. 저도 뭐 맨날 타워 짓고 총알제로 파밍하고 그러고 있는데 카메라 모드 한번 만져볼까 하다가 해봤는데 이게 또 재밌더라고요. 영상각 좀 찍을까 하고 있는데 마침 버니님과 윈터님이 투닥거리고 노는 모습이 재미있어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아무튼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파라 detect, 파라 detect 어디야?
아, 안 들리시나요?
아, 들려요 지금.
아, 이거 오류나가지고. 말했는데 안 들리네.
파, 파라 detect 울린다. 어디야? 갔어? 갔네.
저 오늘 졸릴 때까지 할 것 같긴 한데.
그러면은 집안 좀 같이 할까요?
네네, 그러시죠.
네, 철 캐고 돌 캐고 부시돌 캐고 오일까지 딱 한 사이클 캘까요 그러면?
네네.
어?
와, 얘네는 뭐래?
야생 여왕복. 저거 있어야 되나? 길리? 길리랑 방충제?
그쵸? 그래야 되지 않을까요?
아. 와, 야생 저거 해야 되는데 잠깐만. 와, 방충제가 집에 있나?
날라방충.
어, 없죠?
방충제는 없을 거예요. 저 모르겠어요.
제발 있어라. 길리만 입어서 못하잖아요.
저, 저 잘 모르겠어요.
어,
시도해보죠.
어, 저건 진짜 아까운데? 야, 어, 은폐 은폐하면 안 되나? <laughs> 원래 가서. 아, 인식한다. 오, 됐다!
나이스.
됐어요. 됐다. <laughs> 어이씨. <laughs>
나이스.
나이스. 이제 수의 꽃으로 갑니다. 빨리 작물 키웁시다. 안 되겠다, 이거.
어, 케이크로 뭘 할 수 있었죠?
아카티나, 아카티나 하려고요.
아,
시멘트, 무한 시멘트.
아, 맞다, 맞다, 맞다.
이거 설치해도 해도 되잖아요.
아, 왜 이렇게 많아.
벌꿀집. 그죠?
네, 해도 돼요. 와, 근데 레전드다.
우와.
우와, 건축물 위에 되는데? 패치됐나봐. 건축물 위에 됩니다. 다 돼요.
나이스.
집안에서 해야지. 집안에. 이거 그냥 죽으면서 따세요, 벌꿀. <laughs>
<laughs>
조졌다. 우와. 이거, 이거, 이거 꽃 넣어야 되죠, 희귀꽃.
네, 희귀꽃 넣어야 돼요.
한번 인벤 열어주고, 됐어. 자, 생산해, 빨리. 와, 얻어 걸렸다, 얻어 걸렸어. 와. 바로 수액 꽂으러 갑니다, 이제, 나무.
이 시멘트 풀 야무지게 얻어보죠.
일단, 작물밭 네 개. 아, 그러네, 또.
튀었다.
틀렸다. 아!
아, 터졌다.
터졌다. 괜찮아요, 집이라서. 이거, 이거, 이거.
어, 돌밖에 안 나왔어. 이거 말이 돼?
어? 그 철인데?
돌밖에 안 나왔어요.
역시 가, 가볼게.
어, 저기, 나무 옆에 붙어있는 거.
음, 봤어요. 요, 요, 요거죠? 그래서 커브 딱 틀어가지고, 주차, X. 혹시 수액꽂이 있으면 찾아봐요. 수액꽂이.
네?
훔쳐가게. 그 아카티나 때문에 꼭 해야 될 것 같거든요. 벌집 있으면 벌집 하나 더 찾아보시고. <laughs> 바로 그냥.
네.
오! 오, 놀래라, 씨. 제, 제가 무서운 거 알려드릴까요?
왜요?
제 화면 보실래요?
네.
일, 인칭이죠.
네.
짠.
오, <laughs>
<laughs> 우리 위로 나면 죽었어. 물려가지고. <laughs> 개 무서워. 깜짝이야. 와, 바로 위에 있네.
늠름하게 서 있는데요?
와, 진짜 무섭다. 그냥 지나갔으면 백 퍼센트 물렸는데. 제 한번 물면은 안 묻잖아요. 죽을 때까지. 야, 안킬로 금공이다 이놈아. 덤비고 있어.
어딜,
저 아직 공식 안킬로 맛을 안 봤구나 저거. 공식 안킬로 엄청 센데. 꼬리 한 방에 아르젠도 비명행사하는데. 아, 공식 안킬로 진짜 세던데. 지나가다 스치면 죽잖아요 그냥.
네. 어떤 놈들이 멀리서 체내만 쏘진 않겠죠?
그런 변태들이 있긴 해요.
<laughs>
이거 수도관 연결 안 해도 되죠? 집에 있으니까 수도관.
네, 안 해도 될걸요?
음, 내려간다. 자, 한번 쏘세요, 이제. 이게 패치됐대요, 이거.
아, 응아를 할 준비가 안 돼 있대요, 저.
어. 와, 비로 바로 나와, 이제. 짱 좋아. 빨리 뛰세요. <laughs> 똥 쌀 때까지.
아니, 신호가 안 오셨군요.
한 세 바퀴 뛰세요.
많이 먹고.
아, 먹어야지. 먹을 거 먹어야 나오지.
아,
두 개만 더 있으면 돼요. 아, 아직 때가 아니다.
오! 썼어요.
나이스.
아, 지나가는 사람이 쳐다보고 있으면 쟤네 뭐 하나 싶겠다.
딱 봐도 보일 건데. 똥 싸려고 달리는구나 하고. 왜 연속 두 번 싸요? 나는 한 번밖에 안 쌌는데. 어? 또 쌌어요?
썼어요.
왜 이렇게 잘 싸?
아유, 또 제 장이 또 엄청난 장 아니겠습니까?
아, 배분 활동이 그냥. 이거 뭐 안 나오잖아. <laughs> 아, 이제, 이제 씨앗 심을 수 있다.
아유. 오, 또 썼는데, 저?
오, 왜 이렇게 잘 나와요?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난 아직도 안 돼.
저의, 저의 비료.
아, 나이스합니다. 비료 넣고, 씨앗 넣고, 비료 넣고, 씨앗 넣고, 비료 넣고, 씨앗 넣고. 나이스. 바라기가 들어갔어. 온실효과 육십이니까 유리창 좀 더 깔자.
구십 퍼센트?
배고파겠다, 이제. 배고파. 백삼십오 퍼센트. 나이스. 금방 자라겠다. Waypoint.
어디시지?
그냥. 뭐야, 뭐야. 아, 놀래라, 씨. 헬리콥터, 헬리콥터 나왔어, 헬리콥터. 몇 렙이야, 이거. 헬리콥터.
뭐, 그 뭐지? 이거 X종은 별 신경 쓸 필요 없죠?
제가 한번 다 채워놨어요. 지금 다 딸고 있는 거, 일단 다 새 걸로 바꿨고, 아침에. 지금까지 안 쓴 걸로 봐서는 얘가 발사를 하면 금방 딸거든요.
네.
어, 파라감지.
어, 아르젠?
아르젠 주변
어디?
백칠십구 렙 아르젠, 이거 쪼렙인데? 그냥 떨어지는데?
<laughs>
뭐야? 찌어버려?
일단 알파 아니에요. 처음 보는 아이디. 레벨 육십칠. 음. 듣도 보지도 못하네. 제가
너가 뭘 할 수 있는데. 너 쳐다보는 거 말고 뭘 할 수 있는데.
음, 문 열고 벌집 보여줘? 어?
<laughs>
자식이 말이야. 이거 울타리 쳐야 되나? 그 공룡 보호할 저격 맞으면 다 쓸려 나가긴 하는데 이거.
그니까요.
음, 저기 전에 공룡 딱 둘러놓고 총만 안 맞게 하면 되지 뭐.
네네.
고각에서 쏠 수 있는 게 캐처밖에 없잖아요.
진짜 미친놈들이면은 둘이서 와서 찝어서
그렇지?
뭐 그 정도면 인정해줘야죠, 솔직히.
음, 그 정도면 뭐 죽어줘야지 뭐. 다시 또 taming 해야지 뭐. <laughs> 아, 넓네. 충분합니다, 이 정도면. 아, 공룡 은근 많네, 집에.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공룡들이 다 들어갔어요.
응.
새벽 네 시 반인데 자러 가시죠, 이제. 나이스, 침대 뺏었다. 내 자리. <laughs> 나이스, 침대 뺏었다.
에? 안 돼, 내 침대.
<laughs> 어, 뭐야? 왜 떨어져? 안 돼. 잠깐만. <laughs> 침대 뺏겼다. 아, 이런. 안녕히 주무세요. 내일 뵙겠습니다.
들어가세요.
네.